백년해로라는 말이 있죠. 하지만 요즘 시대에는 정말 맞지 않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항상 멋지게 잘 사는 것 같은 연예인들만 봐도 그런데요. 오늘은 결혼을 잘못해 인생을 망친 여자 연예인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주얼리 이지연. 이지연은 천구백팔십삼 년 시월 십이일 서울에서 태어나 천구백구십팔 년 한일 합작 걸그룹 서클로 데뷔하고 이천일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 걸그룹 주얼리의 초창기 멤버로 활동하였는데요. 주얼리 탈퇴 후에는 배우로서 연기 활동을 이어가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일곱 살 연상의 회사원과 결혼하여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두었습니다. 남편의 잦은 술자리와 늦은 귀가 등으로 인해 이천십육 년 합의 이혼을 하였는데 전 남편이 이혼을 거부하여 팔 개월간의 소송을 진행해야 했습니다. 또한 이혼 후 십 년간 양육비를 받지 못해 최근 소송을 제기하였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안과 전문의와 재혼하였으나 남편 측의 반대로 아이들과 함께 살지 못하고 혼인신고만 한 채 따로 지냈습니다. 결국 이천이십 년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이. 김새롬. 김새롬은 천구백팔십칠 년 시월 이일 경기도 성남시에서 태어난 방송인 겸 모델입니다. 이천사 년 슈퍼모델 선발대회를 통해 데뷔하였으며 백칠십오 센티미터의 키와 매력적인 외모로 주목받았습니다. 김새롬은 이천십오 년 셰프 이찬호와 결혼하였으나 이천십칠 년 이혼하는데요. 이혼 사유에 대해서는 공식적으로 성격 차이라고 발표되었지만 그 과정에서 여러 논란이 있었습니다. 특히 에스엔에스에서 내가 그 뉴스를 조금만 더 빨리 봤더라면 이라는 글을 남겼는데 당시 이찬호가 마약 밀반입 및 투약 혐의로 검거되었기 때문에 이 사건과 결혼 생활이 관련이 있었다는 해석이 나왔습니다. 또한 김새롬은 결혼 당시 새벽 네 시까지 남편을 기다려야 했다 라는 말도 남겼습니다. 이를 두고 이찬호의 외도와 가정폭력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이찬호는 이천십칠 년 대마초의 일종인 해시시를 밀반입하고 투약한 혐의로 검거되었습니다. 이후 재판에서 징역 오 년을 구형받았고 최종적으로 징역 삼 년, 집행유예 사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삼. 김나영. 김나영은 천구백팔십일 년 십이월 팔일 강원도 춘천시에서 태어난 방송인입니다. 이천십오 년 금융업에 종사하던 일반인 남성과 결혼했습니다. 그러나 남편이 불법 금융범죄로 기소되면서 이천십구 년 이혼을 발표했습니다. 전 남편은 이천십팔 년 금융 관련 불법 행위로 기소되었고 이에 김나영은 공식 입장을 통해 전 남편의 범죄 사실을 몰랐으며 큰 충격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신중한 고민 끝에 이혼을 결정하고 두 아들을 혼자 키우기로 했습니다. 사. 박한별. 박한별은 천구백팔십사 년 십일월 십칠일 서울에서 태어났으며 모델과 배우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패션 잡지 세시 모델로 데뷔하였고 이천삼 년 영화 여고괴담 쓰리 여우계단을 통해 연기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비연예인인 유인석과 결혼하여 두 아들을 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구 년 남편이 버닝썬 게이트에 연루되면서 박한별은 연예 활동을 중단하고 제주도에서 생활해왔습니다.
박한별의 남편인 유인석 전 유리홀딩스 대표는 이천십구 년 클럽 버닝썬 사건에 연루되어 성매매 알선 및 회사 자금 횡령 등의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그는 징역 일 년 팔 개월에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오. 정가은. 정가은은 천구백칠십팔 년 유월 이십일 출생한 대한민국의 모델이자 방송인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모델로 데뷔하였으며 이천일 년 미스코리아 경남선에 입상하였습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사업가와 결혼하여 같은 해 칠월 딸을 출산하였으나 이천십팔 년 일월 이혼하였습니다. 최근 전 남편의 사기 혐의로 법적 대응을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전 남편 김모 씨는 과거 사기 전과가 있었으며 결혼 후에도 정가은 씨의 명의를 도용해 백삼십이억 원을 편취한 혐의로 고소되었습니다. 또한 김 씨는 유명 연예인들을 포함한 여러 사람들을 대상으로 사기 행각을 벌였으며 현재 미국으로 도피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육. 성유리. 성유리는 천구백팔십일 년 삼월 삼일 출생했고 걸그룹 핑클의 멤버로 데뷔했습니다. 이천이 년 연기 활동을 시작한 성유리는 천년지애, 황태자의 첫사랑, 눈의 여왕, 쾌도 홍길동 등 다양한 드라마에서 주연을 맡으며 배우로서의 입지를 다졌습니다. 이천십칠 년 프로골퍼 안성현과 결혼하여 이천이십이 년 쌍둥이 딸을 출산하였습니다. 그러나 최근 남편 안성현이 가상자산 상장 청탁과 관련된 혐의로 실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되었습니다. 성유리 씨의 남편인 프로골퍼 안성현 씨는 가상자산 거래소에 암호화폐를 상장해주겠다는 명목으로 수십억 원의 금품을 수수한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 서울 남부지방법원은 안 씨에게 징역 사 년 육 개월의 실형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하였습니다. 오늘은 잘못된 결혼 생활로 인생 난이도가 올라간 여자 연예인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